안녕, 안녕하세요, 박희태입니다. 저 오늘은요, 늦은 감이 있지만 너무 늦었네. 삼일절 백 주년 특집으로 로보트 태권브이 롯데리아 버전을 두 개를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. 개봉이라기보다는 한번 뜯어서 확인해 봤는데, 제 거는 이 마스터 태권브이 같은 경우에는 어, 큰일 났어요. 팔 한쪽이 좀 헐겁고요. 얘는 딱히 불량 같은 건 없었습니다. 음, 이게 봉투인데 이거 색깔만 다르고 그리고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도 다릅니다. 얘는 액션 피규어고 얘는 스태츄입니다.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. 음, 먼저 한번 박스만 보겠습니다. 그리고 마스터 태권브이는 이 스태츄보다 더 비싸요. 이게 마스터 태권브이고요. 마스터 태권브이, 마스터 태권브이, 마스터 태권브이가 멋있더라고요. 와, 이거 저는 이거 두 개를 샀는데 얘는 삼일절 때 나왔던 것 같은데 이천십칠 년 삼, 삼일절, 삼일절에 나왔는데 음, 그때 꽤 인기가 있었나요? 저는 그때 구매했는데 잘 모르겠네요. 좀 박스가 좀 찌그러져 있죠. 이걸 그리고 좀, 좀 과자 같은 게 있어요. 그리고 롯데리아 되어 있고 로보트가 되어 있습니다. V자로. 이거는 지금 딱히 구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얘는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꽤 묵직해요. 이거 롯데리아하고 콜라보해서 저는 그 당시에 꽤 마음에 들었습니다. 스태츄긴 했지만 여기에다가 아래에다 엘이디 설치하면 <laughs> 전등 있잖아요. 전등을 아래, 아래에서 쏘면 이거 좀 실, 아래에서 보면 진짜 실제 같고 커서 마음에 들었고, 이 마스터 태권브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할 수 있습니다. 지금도 구할 수 있는 태권브이죠. 액션 피규어입니다. 그리고 이게 스태츄지만, 이거 스태츄지만 최근에, 최근? 액션 피규어로 나왔는데 마스터 태권브이와 같은 크기로 나왔던 것 같아요. 액션 피규어라, <laughs> 액션 피규어라고 하지만 어, 거의 스태츄 팔 빼고 다리도 움직이는데 좀, 음, 요 일러스트가 멋있더라고요. 그래서 박스도 꽤 작고, 그리고 이거 별로 기대가 없었나? 이거 그리고 꽤 인기가 없었어요. 이거 팔월 달쯤에 나왔는데, 이천십칠 년 팔월 달. 음, 이천십칠 년 팔월 달쯤에 나왔는데, 음, 이천십팔 년 때도 봤던 것 같은데, 그때. 이천십칠 년 말까지도 봤습니다. 그런데 다행인 게 이거 두 개 동시에 발매했으면 제 지갑 사정이 아주 안 좋았을, 안 좋았을 것 같은데, 따로 얘는 이천, 얘는 이천십칠 년 삼월, 얘는 이천십칠 년 팔월 달에 발매해가지고 꽤 수월하게 구매했던 것 같아요. 후회는 없습니다. 먼저 큰 거부터 보겠습니다. 와, 이거 꽤 커가지고 이게 삼십오 센티미터. 뭐 태권브이는 레진? 레진이나 스태츄 피규어가 많았는데, 그리고 요거 안에 이런 게 들어있거든요. 배경지. 음, 그리고 둘 다 이런 게 있습니다. 브이센터 기구. 음, 사십 퍼센트 할인권이 있는데, 음, 저는 아직도 못 쓰고 있네요. 이거 기간 지났을 것 같은데? 열면 이게 무거워서 이렇게 찌그러질 것 같아요. 여기 스태츄이기 때문에 따로 움직이는 건 없어서 이렇게 봐봐요. 와, 멋있지 않나요? 자, 이건데 이거 크기가 진짜 크거든요. 이게 마블, 이거 육 인치 피규어거든요. 육 인치 피규어라고 비교해보면 이게 한 에이치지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. 이거는 건담으로 따져도 한 피지, 피지하고 같이 놔도 멋있어요. 꽤 스케일, 꽤 크기가 맞아가지고 저는 전 이렇게 전시하고 있었거든요. 그리고 꽤 무거워요. 플라스틱인데도 무겁고 손은 고무더라고요. 이런 데는 얼굴도 고무고 좀 재질이 좀 튼튼한 플라스틱을 쓴 것 같아요. 그리고 신기한 게 얘들이 파츠 분할이고요. 빨간색으로 해놨더라고요. 그리고 좀 안타까운 게 여기가 발 부분인데 빨간색인 걸로 아는데 은색으로 그냥 생 처리해줬네요. 음, 뭐 그런데 이게 제가 첫 태권브이 피규어였거든요. 첫인데 얼굴이 너무 이게 너무 눈이 좀 커, 크고 진하게 도색이 되어 있어가지고 저는 좀 별로였어요. 눈, 얼굴은 좀 별로였습니다. 눈이 크게 조형이 되어 있어가지고. 이 롯데리아 태권브이는 얼굴 조형에서 좀 미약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물론 전 이것도 가지고 있습니다. 옛날에 좀 미니 피규어식으로 나온 게 있거든요. 어, 이거 미니 피규어처럼, 레고 미니 피규어처럼 좀 작은 크기로 나온 게 있는데 개당 이천 원에 팔았거든요. 이것도 가지고 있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. 나중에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얘도 마찬가지로 빨간 배경지가 있는데 이런 배경지가 있고 얘도 이런 게 있어요. 이런 거. 어, 개판인데. 얘는 크게 아직 이렇게 되어 있죠. 뭔가 진짜 액션 피규어 같아. 그런데 얘는 좀 헐거워요. 그리고 평손 이거로 바꿔 낄 수도 있고, 얘는 액션 피규어이기 때문에 관절이 움직입니다. 다만 헐겁고, 그리고 제 건 왼팔이 처음부터 불량이었어요. 헐겁습니다. 이거 팔꿈치도 좀 헐겁는데 제가 좀 개조를 했고요. 여기 돌아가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어요. 뺄 수가 없어가지고 음, 그냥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. 음, 뒤에 도색도 좀 약하고. 그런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양, 양상을 해야 하고, 롯데리아가 액션 피규어 거의 처음이니까 뭐 딱히 형태는 한번 안 보겠습니다. 뭐 있습니다. 다만 얼, 조형적으로 얼굴이 작고 귀여워요. <laughs> 얼굴이. 얼굴이 작, 작다는 게 좀 문제인 것 같아요. 음. 관절은 딱히 안 볼게요. 음, 별로 안 좋아요. 다만 이런 포즈 취할 수 있고요. 이런 포즈라든지 여러가지 포즈는 취할 수 있는 정도의 가동률이에요. 그러면 한번 다른 거 한번 가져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런 게 있습니다. 발차기 하는 거죠. 이런 피규어가 있습니다. 이거 옛날에 나왔는데 음, 이천십사 년도였나요? 그때 나왔는데 잘 못 쓰네요. 이게 좀 원래 좀 이랬던 것 같은데 이게 좀 노후화되면서 이렇게 되네요. 이렇게 해놔요. 그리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. 좀비 자세죠? 이것도 못 쓰네요.
얘네들 피규어를 잘 못 만들잖아. 그리고 얘는 마징가 제트입니다. 좀 석고, 석고 재질의 그런 겁니다. 음. 그리고 이런 게 있습니다. 히스토리라고 좀 대두처럼 나온 게 있는데, 음, 꽤 마음에 들어요. 귀엽고 그렇습니다. 얘는 팔사 태권브이고 얘는 칠사판으로 나온 거 같아요. 썸네일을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럼 바이!